네, 천재 고변호사의 증권고시 패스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하나둘씩 점점 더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고 변호사께서 실질적으로 시, 주식시장에서 겪었던 경험담을 토대로 책을 만드셔서 그런지 많은 투자자들이 아, 정말 내 마음같이 얘기를 한다. 정말 알기 쉽고 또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네, 날이 갈수록 인기를 더해가고 있는 고순덕 변호사 함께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인기를 좀 실감하세요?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 팍스넷에 글 올리시는 건 클릭수가 좀 많아지나요?
네.
어떠세요?
에, 뭐 보통 한 이만 오천에서 삼만 사이 왔다 갔다 하죠, 뭐.
예, 그 정도면 뭐 인기 많으신 거죠?
근데 좀 아쉬운 건 뭐냐면요.
<laughs> 예.
제가 이제 바쁘다 보니까 매일 글을 못 올리잖아요.
예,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일주일에 뭐 한 두세 번 이제 올릴 수밖에 없는데요.
예.
정말 그 종합주가지수가 화장실 갔다 와도 달라지는 게 종합주가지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한 번씩 그렇게 올리다 보니까 조금 그 죄송한 감이 좀 들 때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아무래도 그 정기적으로 글을 보고자 하시는 투자자분께는 조금 죄송한 일이 될 수 있겠지만 원래 또 본업이 변호사시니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자, 오늘은 또 어떤 내용을 배워볼까요?
음, 오늘은 이제 그 주가 결정 원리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예, 드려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아, 제목만 들으니까 오늘 강의 내용이 상당히 어려울 것 같아요. 주가 결정 원, 원리요. 아, 주가 결정 원리.
네.
네. 어렵네요.
근데 사실은 그 뭐 들으시면은 굉장히 쉬운 내용들입니다.
<laughs> 예.
어, 제가 이제 주가 결정 원리라고 하는 게 이제 어떤 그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은요.
음.
에, 보통 이제 가장 어려운 부분이 그 뭐라고 생각하세요? 주식 매매하실 때. 뭐, 뭐,
저는 그 심리 극복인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제 마음이랑 어떻게. <laughs>
아무래도 오랜 기간 동안 호흡을 맞추다 보니까, 예.
아, 참. 그러면 좀 싱거워지잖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생각할 때는 그 투자 원칙이라는 것도 중요하고요.
예. 네.
어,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자기 마음의 심리를 다스리는 거죠.
음.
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방송에서 그 자기 나름대로 투자 원칙을 뭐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 투자 원칙이 잘못된 거면 사실 뭐 모르는 것만 못하죠.
네. 그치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쭉 앞으로 말씀드릴 내용들은 제가 생각할 때 정말 개미가 지켜야 할 올바른 투자 원칙, 이걸 이제 쭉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 이 주가가 움직이는 원리를 좀 깨닫고 어, 그 차트를 보시면 그 원칙을 지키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막연하게 그냥 뭐 심리적으로 어떤 그, 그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그 원칙을 보게 되면 그 원칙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예. 음. 네. 음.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러니까 제 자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마음을 다스리는 거거든요.
네. 네.
어, 제가 이제 고시를 합격한 사실은 뭐, 뭐 감출 필요는 없겠지만 <laughs> 제가 이제 고시를 공부할 때 가장 어려운 게 제 마음을 다스리는 거였어요.
<laughs> 예. 고시 공부도 그래요?
그렇습니다.
예.
왜냐하면 열심히 공부하면 합격한다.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뭐 제 대학교 친구들도 뭐 일찍 합격한 친구, 뭐 늦게 합격한 친구가 있지만 열심히 공부했을 때 합격한다. 그건 확률상 분명히 그 한 거죠.
음. 네.
근데 실제로 보면 왜 그러면은 공부를 제대로 못하느냐. 이를테면 제가 이제 고시 공부할 때 그 길 가는 여학생을 보면 얼마나 예뻐요.
예. <laughs>
친구들 뭐 고시 공부 안 하고 데이트하는 친구들 보면 저도 데이트하고 싶죠.
음. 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뭐 음식 같은 거 이제 맛있는 거 생각나고 차분히 앉아가지고 맛있게 먹는데 공부라는 것 때문에 그걸 참아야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이제 고시 공부에서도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그 유혹을 참는 것인 것처럼 그 주식 매매할 때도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은 원칙을 안 지키는 여러 가지 그 유혹이 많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구십구 년도 말 그리고 이천 년도 초에 이제 상투를 딱 쳤잖아요.
음. 네.
그러고 나서 삼십육만 원에서 어 거의 뭐 십 몇만 원까지 빠졌는데 삼십육만 원 갈 때 그 신문에 나온 게 예, 삼성전자 뭐 칠십만 원, 뭐 목표 주가 팔십만 원, 좀 심한 분은 뭐 구십구만 원.
네. 음, 네. 예, 저도 기억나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제 책에도 썼습니다만은 그 당시 그 신문 기사를 보면 무슨 그 부풀리기 그 뭐 국내 뭐 그 무슨 대회 같아요.
네.
그러니까 서로 누가 먼저 목표가를 높게 제시하느냐 가지고 서로 경쟁하는 것 같이 하더라 이거죠.
음.
그렇지만 차트 모양은 그게 아니란 말이죠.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어떤 그 외부적인 뭐 정보라든가 뭐 특히 감, 자기가 생각할 때 주가가 더 갈 것 같다, 뭐 빠질 것 같다, 여러 가지 감이 있지만 그걸 배제하고 이 차트만 본다는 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음. 음. 네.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떤 그 기술적 분석의 기법으로 이제 조금씩 들어가기 전에 어떤 기본 원리를 우리가 좀 깨닫고 그 정신무장을 하자 하는 뜻에서 오늘은 제가 주가 결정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음. 네. 네. 자, 정말 도대체 이 주가가 결정되는 원리가 어떤 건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떤 그 원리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건가요?
아, 주가 결정 원리라고 하니까 사실은 좀 어마어마한 예, 그런 것 같죠.
예.
예, 우선은 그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떤 회사 가치라든가 그 주식의 가치는 절대적인 게 없다.
음. 네.
많은 분들이 그, 그걸 좀 미련을 못 버리세요.
음. 음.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으면 정말 저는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제가 뭐 삼성전자한테서 뭐 광고비 받은 거 전혀 없습니다. <laughs> 없지만 이건 인정을 해줘야죠.
<laughs> 예. 예.
네, 뭐 세계적인 정말 그 전자 최고의 기업이다.
음.
그러니까 그것만 생각하게 되면 삼성전자 주가는 정말 그 무한히 높아도 이건 뭐 높은 게 아니죠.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것은 뭐냐면은 그 어떤 마음속에 삼성전자 주가 어떤 수준을 예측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가령 삼성전자가 뭐 순이익이 몇 퍼센트가 는다 그러면 주가도 그만큼 또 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뭐 디램 가격이 몇 퍼센트가 올라가면 그만큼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근데 실제로 그 삼성전자 주가 움직임하고 회사 움직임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예.
제가 조금 그 과장을 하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사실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렇죠?
회사는 아주 똑같죠. 매일매일 뭐 만들어내고 판매하고 똑같은데 주가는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그러거든요.
네. 그렇죠.
예.
한번 그 삼성전자 그 주가 차트를 한번 같이 보시면서 어, 보시면은 좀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예. 음. 네. 예.
이제 이 차트를 보시면 어, 이게 언제냐면은 구십구 년도 오월입니다. 오월.
네.
오월에 삼성전자가 십만 원이 안 됐죠.
예.
근데 그게 결국은 어, 이천 년 오월 달에는 어, 뭐 이 고점을 생각하면 삼십팔만 원 간 거거든요.
와, 일 년 만에 거의 네 배가 상승을 했네요.
거의 네 배잖아요, 네 배.
예.
일 년도 안 됐죠, 사실.
예.
그러면 삼성전자 순이익이 이를테면은 네 배가 증가했느냐? 절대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또 이제 여기서 내려갑니다. 삼십팔만 원에서 주가가 내려가는데, 이를테면 비행기 떨어지고 나서, 어, 십삼만 사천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네.
그러면 삼성전자 가치가 갑자기 삼분의 일 토막이 났느냐? 절대 그렇지가 않거든요.
음. 그렇죠.
네, 뭐 이익은 조금 뭐 줄었겠죠.
예.
뭐 그 아이엠에프를 겪으면서 조금 줄었겠지만 삼성전자가 망할 회사는 아니잖아요.
네.
이익은 계속 납니다. 근데 그게 이제 갑자기 삼분의 일 됐죠.
네. 예.
그리고 다시 지금 사십만 원을 넘어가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다시 세 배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갑자기 세 배, 네 배가 됐다. 삼분의 일 토막이 났다.
네.
세 배가 났다 하는 게 과연 회사 가치가 그만큼 세 배가 됐다.
음.
삼분의 일 토막이 됐다 하는 거냐. 전혀 안 그렇다는 게 이제 그 제 생각이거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가장 최근에 주가 움직임을 한번 보면은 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주가 움직임을 보게 되면은, 자, 이때가 언제냐면은 사월 삼일입니다.
네.
사월 삼일 날 고가가 얼마냐면 사십만 오천이거든요.
네.
근데 그게 떨어져 가지고 어, 삼십오만 육천 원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 일주일 만에 오만 원이 없어진 거예요, 주가가.
네.
그러면 그 일주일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별일이 안 일어났다는 거죠.
그렇죠. 회사 다니는 사람들은 뭐 똑같이 출근해서 일하고 똑같이 퇴근하고.
네. 그렇죠. 뭐 수, 무슨 순익이라든가 뭐 매출이라든가, 저는 뭐 일주일 동안에 삼성전자 매출이 뭐 오 퍼센트 감소했다는 이야기는 전혀 듣지를 못했거든요.
예. 네. 그렇죠.
그렇지만 주가는 혼자 올랐다 내렸다 한다 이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 주가 차트를 보려면은 일단 그 고정관념을 버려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사면 올라가고 팔면 내려가는 거지, 그 당장 그 실전 매매에 있어서 이 회사 가치가 자기 나름대로 뭐 목표 주가를 설정한다거나 어떤 그 회사 가치를 설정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갑자기 그런 얘기가 생각이 나요.
네.
그, 어, 저희끼리 그냥 농담으로 오늘 주가 왜 오르지?
네.
이러면 뭐 사는 사람이 많으니까 오르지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근데 농담 삼아 하는 말이 사실은 진짜 주가가 오르는 원인이네요.
진담이죠. 네.
예.
그냥 결국은 주가는 파는 사람이 많으면 내려가고 사는 사람이 많으면 올라갈 뿐이죠.
네. 음.
그러니까 회사가 좋다고 생각해서 사는 사람이 많으면 올라가지만 이제 회사 가치는 이미 반영이 됐다고 생각하고 팔면 내려간다는 거거든요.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일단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그 절대적인 고정관념을 완전히 버리셔야 된다는 거죠. 그게 없으면은, 그러니까 그 감을 가지고 있으면 그 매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음. 네. 어, 그러니까 결국은 수급의 원리다.
네.
예.
좀 이제 구체적으로 또 들어가자면은 그 요즘 그 신규로 상장되는 그 종목이 많잖아요.
네. 네.
뭐 거래소뿐만이 아니고 코스닥 등록하는 기업이 많은데 그 많은 분들이 그 본질 가치라는 것에 대해서 집착을 하고 계세요.
네.
본질 가치.
음.
그러니까 실제로 본질 가치라고 하는 그 단어가 있습니다.
네.
본질 가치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 회사가 갖고 있는 가치.
그렇죠.
예.
근데 본질 가치라고 하는 게 어떤 금액이 있는 거거든요.
예.
금액이 딱 있습니다. 본질 가치는 몇만 원이다.
음.
제가 이제 이천 년도에 가장 그 헷갈렸던 게 뭐냐면은 그 본질 가치보다도 그 주가가 하락한 종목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네. 음.
본질 가치가 가령 이만 원인데 주가는 만 원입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아, 본질 가치라는 게 그 절대 불변의 회사 가치라고 생각하면 너무너무 싸죠.
네. 그렇죠.
그렇잖아요.
예.
본질 가치라는 게 정말 절대 불가침의 가치라고 생각하면 정말 그 이만 원짜리가 만 원 가면 정말 집도 팔고 친구들한테 빚도 얻어야 되고 그 사면은 본질 가치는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정말 집까지 팔아야 될 판이에요.
음. 네. 예. 예.
근데 그렇지는 않거든요. 만 원 갔던 주식이 본질 가치 이만 원이 되느냐?
네.
반대로 오천 원이 되더라.
네.
뭐 그런 그 경우를 참 많이 봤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본질 가치에 대한 그 금액이 도대체 뭘 의미하느냐?
음.
그게 제가 이제 그 공부를 해보니까 그 엿장수 맘이더라 하는 거예요.
아.
엿장수 맘.
와, 새로운 이론인 것 같습니다. 본질 가치는 엿장수 마음이다.
엿장수 맘이다. <laughs> 어, 실제로 이제 이천 년도에 이제 많은 그, 그 기업 주가가 하락을 하고 또 이천일 년도가 되니까 그 많은 증권사들이 증, 금감원으로부터 그 제재를 받았습니다.
네. 네. 음.
제재 받은 이유가 뭐냐면 그 코스닥 등록할 때 본질 가치를 너무 부풀렸다.
네. 아, 그래서 공모가가 너무 높았다.
그렇죠.
예, 그런 얘기들 많이 나왔었죠. 예.
그러니까 본질 가치를 산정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그 공모 가격을 정하는데 본질 가치가 부풀려지니까 공모 가격도 높죠.
음. 음.
근데 이제 더 가관인 건 뭐냐면 그 일단 공모 가격보다도 뭐 상한가는 좀 A상 말이죠. A상 상한가를 몇 번 쳐줘야지 좀 그 종목이 좀 그 뭐 요즘 연변 뭐 사투리가 많지만은 조금 대접을 받는 거거든요.
네. 예. 네. <laughs> 예.
<laughs> 네. 뭐 장이 좋을 때는 정말 공모 가격, 그 이제 본질 가치 기초한 공모 가격이죠.
네.
그거보다도 어 뭐, 뭐 심한 경우는 뭐 상한가 열 번.
예전에 이천 년도 코스닥 시장에서 뭐 그 등록이 딱 시작돼서 매매만 되면 뭐 오 일 연속 상, 십 일 연속 상 막 그랬었어요.
네. 그렇죠.
예.
그때는 뭐 정말 그 A상 상한가 안 하고는 <laughs> 다들 뭐 그 돈 전부 이렇게 공모시장으로 엄청나게 돈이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저는 그때 그 정말 본질 가치라는 게 엿장수 마음이다. 정말 심한 엉터리일 수도 있다를 미처 못했어요.
음. 그 생각을 아직까지도 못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많죠.
예.
이 본질 가치라고 하는 게 알고 보면은 그 엿장수다, 엿장수 마음이다.
음. 네.
그 말씀은 그 어떻게 본질 가치가 그 산정이 되는지, 그 금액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조금 아시면은 이제 이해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네. 예.
이 본질 가치라는 게 뭐냐면은 그 회사 가치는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그 자산 가치, 자산.
음.
이제 그건 뭐냐면은 회사가 지금 이 순간에 그 있는 재산을 가지고 전부 빚잔치를 하고 나서 그 남은 돈이 한 주당 얼마냐.
네.
만약에 정말 그 회사 재산이 많고 부채가 적은 기업 같으면 다 팔고도 뭐 주당 뭐 만 원이 나올 수도 있죠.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자산 가치라고 하는 것은 그 부실 감사라든가 분식 회계가 아닌 한은 그 속이기는 조금 어렵죠.
그렇겠죠. 눈에 보이니까요. 뭐 땅이 몇 평 있으면 이 땅의 시가로 해서 뭐 자산 가치를 수 있는 거니까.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정말 그 부실 감사라든가 분식회계가 많이 줄어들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자산 가치는 별로 속일 게 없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본질 가치에서 자산 가치가 일이라고 하면 그 장래 수익 가치, 그러니까 앞으로 이 기업이 그 벌 수 있는 그 돈을 그 현재 가치로 환산한 그 수익 가치라고 하는 부분이 일 점 오예요.
네. 음. 예.
일 점 오.
어.
그러니까 그 자산 가치보다도 수익 가치가 더 많다는 거거든요.
네.
만약에 이제 그, 그 지금 상장 기업 중에서 뭐 십 년, 이십 년째 그 되풀이되는 그 기업들이 있어요. 뭐 업종도 안 바꾸고 뭐 계속 이렇게 뭐 이를테면 뭐 소주를 만들어 파는 회사, 무슨 맥주를 만들어 파는 회사는 그건 뭐 수익 가치가 뻔하잖아요.
네. 네.
뭐 통계가 딱 나와 있죠.
그렇죠. 예.
뭐 그 맥주 소비량이 이를테면 조금 증가하는 퍼센트는 있겠지만 맥주 소비량이 이를테면은 내년에 뭐 열 배가 증가한다 하게 되면 누가 보더라도 이건 엉터리라고 하겠죠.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많은 코스닥 그 등록 기업들이 그 미래 가치를 산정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게 불가능합니다.
사실 그렇죠. 그래서 벤처기업이라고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또, 어, 좀 더 프리미엄이 많이 붙는 거고 그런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 많은 코스닥 등록 그 업체들이 보면은 그 회사가 설립된 게 몇 년이 안 되거든요.
음. 네.
그러면 회사가 설립되면 당연히 뭐 첫 해가 안 난 기업 별로 없을 겁니다.
그렇죠.
저부터 뭐 이익이 난다고 하면 그건 정말 좋은 기업이죠.
네.
뭐 첫 해 적자, 두 번째는 뭐 수익이 똔똔, 뭐 삼 년 차는 이제 수익이 조금 나는 걸로 이렇게 만드는 수가 많잖아요.
네. 네.
그렇게 되면 과연 수익이 몇 퍼센트 증가했느냐를 따져보면 일 년 동안에 천문학적으로 늘어났죠.
예. 네.
뭐 첫 해가 오천만 원 적자인데 둘째 해는 오천만 원 이익이고 그 다음에 십억 원 이익이 났다.
오.
그렇게 되면 일 년 동안에 이익은 이십 배가 되는 거예요. 이천 퍼센트가 되는 거죠.
예.
근데 만약에 이제 정말 그 이천 퍼센트씩 오 년간만 가보세요.
음.
그러면 이제 대한민국에 있는 돈은 그 회사가 다 버는 거죠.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많은 그 코스닥 등록 업체들이 이 공모가를 부풀린 게 장래 수익 가치가 형편없이 이제 부풀려지는 거예요.
음.
요즘같이 이제 특히 그 기술이 발달한 그 시대에 보면 기술이 이를테면 오 년 후가 지금 그 기술이 유지되리라고 보는 아무런 보장이 없습니다.
네. 네.
십 년 뒤는 아주 낙후된 기술이 돼가지고 그 회사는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죠.
어, 가령 그 삐삐를 만드는 회사가 코스닥 등록을 했다.
음.
그러면 삐삐가 옛날에 그 얼마나 많이 썼어요. 뭐 삐삐가 뭐 금년에 백만 개면 그 다음 해는 뭐 오백만 개 팔렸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지금은 안 쓴다는 거죠. 벌써 뭐 그게 몇 년 되지도 않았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면 그 회사가 오 년 후에 그 수익을 그 당시 그 산정을 했을 때는 어마어마한 장래 수익이 그 공모가격, 본질 가치에 반영이 됐을 텐데 정작 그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미래 수익이라는 게 불확실하다.
음. 음.
그 점이 제대로 반영이 안 됐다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많은 업체들을 보면은 그 미래 수익이 가장 본질 가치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면서도 그게 어떤 그 장래 유지된다고 하는 어떤 확률상 보장이 없다는 거.
음. 음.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구십구 년도에 많은 업체들이 등록이 됐었잖아요.
네.
그때는 이제 거품이 있었기 때문에 뭐 정말 어떤 업체들은 그 액면가에 뭐 백 배, 이백 배, 몇백 배가 됐잖아요.
네. 예.
가령 뭐 액면가 백 배가 돼가지고 지금 그 시가가 구성이 돼 있다, 주가가. 했을 때는 현금 배당을 백 퍼센트 하는 걸 전제로 하고, 이자는 우리가 따지지 말자고요. 이자는 따지지 말고 백 퍼센트 배당을 했을 때 그 액면가 백 배가 지금 주가라는 이야기는 백 년 동안 배당을 정말 백 퍼센트씩 받아야지만이 비로소 산 가격이 나온다는 거죠.
네. 네. 음.
근데 대한민국의 현실은 가장 잘 나가는 삼성전자도 액면가 백 퍼센트 한다는 이야기는 제가 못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뭔가 정말 대단히 잘못된 거죠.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주가는 정말 액면가 백 배 이상 수 있다는 거.
음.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어떤 주식을 사거나 매매를 하실 때 이 본질 가치라고 하는 금액이 있는데 이 금액이라고 하는 게 엉터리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지 됩니다.
음.
가장 중요한 게 아까 엿장수 맘이라고 하는 게 제가 좀 그냥 쉽게 표현한 거고요.
<laughs> 예.
실제로는 본질 가치라는 게 그 허구일 수 있다.
음.
이걸 우리가 명심을 해야 됩니다.
네.
제가 이제 생각하는 관점에서는 이 본질 가치라고 하는 게 주가가 떨어지는 그 최소 가격이 아니고 그 주가가 장래, 그러니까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갈 수 있는 최고의 금액이 본질 가치예요.
예.
그러니까 그걸 많은 분들은 거꾸로 생각을 하시는 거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피해본 그 사례를 이야기하자면은, 어 제가 이제 이천 년도죠.
네.
이천 년도에 어떤 그 잡지를 구독을 했어요. 그 주간지를.
네.
그럼 그 주간지는 매주 그 코스닥의 모든 업종에 대해서 그 본질 가치는 어떻고 정말 그 어떤 일정한 기준에 의해서 뭐 적정 주가는 어떻고 그 산정을 합니다.
예. 네. 오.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관심을 가진 업체가 그 뭐 이제 뭐 이름을 제가 밝힐 수는 없죠. 그 업체한테 피해가 되니까.
네. 예.
이를테면 그 본질 가치가 삼만 오천 원이에요.
예.
근데 주가가 만 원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좀 샀어요. 그 주식을.
음.
나중에 그 주가가 얼마가 됐냐면은 그 천오백 원이 됐습니다.
<gasps> 예.
천오백 원. 그러면 도대체 어떤 뭐 자산 가치라든가 기준을 가지고 본질 가치가 이만 원이고, 어, 아니, 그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본질 가치가 삼만 원이고 주가가 이만 원이었는데 나중에 천오백 원이 됐다, 주가가.
오. 네. 예. 와.
그 제가 이제 깨달은 게 괜히 말이죠.
네.
그 차트만 열심히 봤으면 안 사죠, 그 종목. 왜냐면 추세가 이미 깨졌잖아요.
예. 예.
오일선 쌍봉 치고 뭐, 그 제가 파동원리 이야기했지만, 오일선도 뭐 쌍봉이요, 이십일선도 쌍봉이요.
예. 네.
이건 사서는 안 되는 종목인데, 그 본질 가치에 집착을 한 거죠.
음.
이만 원인데 뭐 내려갈수록 싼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이제 깨지면서 생각한 것이 뭐냐. 이 본질 가치라고 하는 미신을 버리자, 우리가.
음.
그러니까 회사 절대 가치는 절대 없다. 그 회사의 그 주가의 절대 가치는 절대 없다는 것을 그 마음을 버리지 않으면 차트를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정말 그 본질 가치라고 하면 이를 갑니다.
<laughs>
본질 가치 믿지 말자. 그게 무슨 표 같잖아요. 그러니까 본질 가치는 절대 믿지 말고 특히 그 장이 좋을 때도 이 본질 가치를 이용한 그 주식 노름이 성행한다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제가 정말 제 책에서 뭐라고까지 표현했냐면은 그 코스닥 공모시장에 이천 년도에 국민에 대한 사기극이 판을 쳤다.
음.
이렇게까지 제가 그 책에다 정말 썼습니다.
지금요, 이 프로 보시면서, 맞아.
네.
동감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이천 년대의 코스닥 시장의 그 주식 가격들, 주가와 지금의 주가를 비교했을 때는 진짜 뭐 장기 투자하신 분들 다 지금 뭐 깡통 나고 난리 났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게 그 부실감사랑 비슷한 원리죠.
음.
그 공모가를 산정하는 것이 어떤 경쟁을 서로 붙여가지고 공모 기업에서 그 본질가치 산정을 많이 하는 업체한테 그 공모 그 권리를 주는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러다 보면 만 원짜리를 오만 원으로 부풀린 증권사가 그 간사가 돼가지고 그 추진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정말 회사 절대적인 가치, 본질 가치에 절대 현혹되지 말자.
음.
마음을 완전히 비우고 그 차트만 보자 하는 게 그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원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러니까 일단은 뭐 본질 가치, 적정 주가 이런 얘기에 현혹되기보다는 일단은 나의 마음, 나의 기대를 다 버리고 보이는 차트, 눈에 보이는 것만 따라가자.
예. 네. 네. 네.
예, 그런 얘기시군요.
뭐, 그러니까 신문 보지 말고 한경 와우티비 정도나 켜놓고 그리고 주식 매매를 하자는 거죠.
예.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지금 뭐 들으시면서 동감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것 같아요. 정말 이 적정 주가라는 게 시장이 상승하면서 같이 올라가잖아요.
네.
그리고 본질 가치라는 거 정말 본질 가치대로만 주식 투자가 된다면 어느 누가 주식 투자에서 손해가 나겠어요.
그렇죠. 너무 쉽죠. 네.
예, 그것처럼 쉬운 게 없죠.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주가 결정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가 결정의 기본 원리 오늘이 일 편입니다. 이번 시간이 일 편입니다. 이 기본 원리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도 저희가 이어서 계속해서 알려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주가의 결정은 수급상의 원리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어떤 뭐 적정 주가라든가 본질 가치라든가 이런 얘기보다는 어, 나의 기대, 심리 다 버리고 차트의 수급상으로 어떻게 움직이느냐를 보면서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정말 참 동감이 가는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